안녕하세요. 질병관리청은 기후변화가 우리 국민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고 평가하는 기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후보건영향평가 토픽 세 번째, 대기질의 영향에 대해 알아보시죠. 여름마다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죠. 바로 우리의 목과 눈을 괴롭히는 오존입니다. 오존은 산소 분자 3개로 이뤄져 있는 무색의 기체입니다. 이 같은 오존이 밀집되어 만들어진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오존층인데요. 오존은 지구의 대류권의 10%, 성층권의 90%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오존은 두 얼굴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성층권의 오존은 태양으로부터 오는 해로운 자외선을 막아주는 이로운 오존이고, 반면 지상에서 자동차 매연, 공장 연기 등에서 배출되는 질소산화물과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자외선과 광화학 반응을 일으켜 만든 오존은 인체를 비롯한 생명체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대기오염 부산물로 발생하는 오존은 천식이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과 같은 호흡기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고, 어린이의 폐기능 성장을 저해하여 사망에 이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기도 하는 오존의 대기 중 농도는 최근 10년간 증가하는 추세고, 그에 따른 사망자 수도 많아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대기 중 오존 농도 상승으로 인한 사망자는 2010년 1248명에서 2019년 2890명으로 무려 2.3배 증가하였습니다. 국내 오존 농도는 갈수록 높아지고 있어 오존 노출에 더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수시로 오존 예보와 경보를 확인하여 오존 농도가 높을 때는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의 실외 학습을 자제하고 과격한 운동 등 실외 활동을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존을 줄이기 위해 생활 속에서 어떤 실천을 할 수 있을까요? 승용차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가까운 거리는 걷거나 자전거를 타보세요. 스프레이 페인트칠이나 시너 사용을 줄이고 주유를 해야 한다면 한낮에 더운 시간대를 피해 아침이나 저녁에 기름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미세먼지에 비해 오존의 위험성은 간과되곤 하죠. 오존은 인체의 폐와 호흡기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특히 조심하고 관리해야 하는데요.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으니 함께 노력해보는 것은 어떨까요?